네, 앞서 오프닝에서 강혜경 씨와 인터뷰 2부에 마련됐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좀 약간의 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JB타임즈가 진행이 되는 동안 저희가 좀 조정을 했었는데요. 강혜경 씨께서 어제 좀 국정감사 이 그 증언이 많이 힘들으셨는지 아침에 컨디션이 갑자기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방송 인터뷰가 어렵다 이렇게 방송 직전에 저희에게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어떻게든 인터뷰를 한번 그 진행을 해보려고 저희도 노력은 해봤습니다만 강혜경 씨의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건강이 최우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득이 인터뷰는 좀 미루고요. 강혜경 씨의 변호인이죠. 노영희 변호사와 이제 그 잠깐 인터뷰를 가질 예정인데, 근데 또 강혜경 씨 저희 청취자와 잠깐 인사는 나누겠다고 해서 일단 잠깐 연결을 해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너무 무리하셨나 봐요.
네. 긴장을 많이 했었나 봐요. <laughs> 나름 좀 씩씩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그러니까 많이 안 좋으세요? 지금 몸 상태가?
아, 네, 이제 통화 끝나고 바로 병원으로 좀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밤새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던 거예요?
네, 열도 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가지고 인터뷰를 하려고 요청을 드렸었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그래. 예. 그래요.
네.
오늘 그러면 지금 뭐 제가 어디까지 지금 그러니까 지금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 사실 저도 좀 감이 없는데 한번 이렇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오늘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었잖아요.
네네.
강혜경 씨께서 그러니까 저희 인터뷰를 통해서 가장 그 먼저 가장 힘줘서 전하고 싶었던 내용이 어떤 것이었을까요?
진실을 꼭 밝히고 싶다. 저는, 네, 이겁니다.
그 진실. 그 진실을 끄는 핵심 축은 역시 명태균 씨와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의 관계 이게 되는 걸까요?
네. 그 관계도 그렇지만은 일단 지금 공천과 관련돼 있는 일이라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리고 명태균 그 중간에 이제 김영선 전 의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그 연결고리의 진실을 꼭 밝히고 싶습니다.
아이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지금 여쭤볼 게 지금 줄줄줄줄 지금 그러니까 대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컨디션 꼭 회복해가지고 다시 일정을 잡아주시면 네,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예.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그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좀 아쉽지만 일단 좀 여기서 그 강혜경 씨와의 그러니까 대화는 일단 좀 중단을 하고요. 다시 인터뷰 일정을 좀 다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빨리 병원 가시고요. 그리고 예, 네, 몸조리 잘하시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저희가 급하게 강혜경 씨 변호인이죠. 노영희 변호사를 지금 모셨습니다. 사실 노영희 변호사도 오늘 아침에 다른 방송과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급하게 지금 일정을 조금 조정을 해서 저희와 인터뷰를 좀 갖기로 했습니다. 이 점 설명드리면서 연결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노영희입니다.
강혜경 씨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상태가.
아무래도 일반인이 그동안에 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고 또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통화 녹음 분석한다고 그냥 엄청나게 고생 많이 했고 또 이 댁에 애들이 넷이에요.
네네.
근데 막내가 아직 초등학생이어가지고 손이 많이 가는데 본인 겪은 정신적 충격 플러스 뭐 물리적인 상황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쳤고 어제 10시 정도까지 사실은 저희가 국감을 하면서 이분이 지방에 사시는데 끝날 때마다 또 막 내려가시고 너무 고생이 많으셨을 거예요.
어허, 참. 예.
예.
아, 바로 또 내려가셨어요? 창원으로? 그러면?
네네네.
아, 어휴.
그래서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요 인터뷰는 좀 다시 잡아보도록 하고 조금이라도 우리 그 변호사님께 좀 여쭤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일단 이것부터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어제 그 변호사님이 직접 이른바 명 씨와 거래했다라는 27명의 정치권 인사 명단을 발표를 하셨잖아요.
네.
근데 일단 좀 그 제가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여기서 거래라는 단어가 이제 그 등장을 하는 이 거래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나온 명단은 일단 강혜경 씨가 알고 있는 명태균 씨와 접촉해서 정치계에서 무언가 자리를 잡고 싶어 했던 사람들의 명단인데 그 중에서 예를 들면 뭐 김진태, 박완수, 그다음에 뭐 김영선 뭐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명태균 씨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론조사도 여러 번 하고 또 이런 말 죄송하지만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의 뭔가 여론 작업 이런 것들을 조금 했던 사람인 것으로 지금 보이고요.
예. 예. 예.
몇 명은.
예.
근데 이제 나머지 분들은 그렇게까지 깊숙하게 무슨 행동을 했다고 이제 보이지는 않고, 강혜경 씨가 이제 집에 내려가서 다시 살펴봐야 된다고는 했는데, 결국에는 여론조사를 의뢰를 해서 이제 뭔가를 진행하려다가 실패하거나 하다가 말았거나 안 했거나 맞아.
예.
이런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변호사님 잠깐만요.
네.
그러니까 그 저희가 뉴스토마토 기자하고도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명태균 씨가 경남지사 선거와 강원지사 선거 엄밀하게 얘기하면 공천이죠, 공천.
네. 그렇죠. 네.
공천 과정에 개입했다라는 의혹 보도를 했고 그걸 저희가 인터뷰에서 이제 들은 바가 있었는데 명태균 씨가 그러면 박완수 현 지사나 김진태 현 강원지사와 관련 여론조사를 했다는 얘기까지는 그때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여론조사까지 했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강혜경 씨가 어제 저한테 알려준 그 명단은 내가 물어봤어요. 이분이 이제 국감에서 법사위 국감하면서 25명, 도대체가 명태균이 말하는 그 25명의 명단이 뭐냐, 누구냐, 이제 물어봤거든요.
예.
그래서 법사위에서 위원장이 이제 내라 그래서 내기로 했는데, 내봤더니 결과론적으로는 27명의 명단을 뚜루룩 뚜루룩 막 쓰더니 결국에는 그 사람들은 한 번이라도 여론조사를 꼭 했던 사람들의 명단이다.
네.
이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일단은 디폴트로 명단, 여론조사는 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어허. 그래요?
네, 그러면서 실제 그 사람들 중에 이제 조금 깊이 관여되어 있는 사람들은 이런 그 여론조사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목적을 달성해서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이 벌어졌다 이런 취지인 것 같고 그런 종류의 얘기는 사실은 명태균 씨도 계속 해왔던 거죠.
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제가 김진태 씨나 아니면은 박완수 씨나 이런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잘 모르는데 그 명태균 씨가 초창기에 인터뷰할 때 김진태 지사 얘기를 많이 했고요.
네.
그다음에 오세훈 시장 얘기도 많이 했고요.
예.
그리고 박완수 시장 얘기도, 박완수 도지사 얘기도 많이 했는데 실질적으로 박완수 도지사가 뭐 명태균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잘 됐다 이런 얘기는 김영선의 목소리를 통해서도 저희가 어제 공개한 거기에도 나와요.
예. 네네네.
그리고 김진태 지사에 대한 얘기는 한 열흘 정도 전부터 명태균 씨가 막 자신 있게 떠드는데 김진태 지사가 아무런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어허.
근데 그 당시에 보면 김진태 지사가 원래 경선도 못하고 커더포될 판이었잖아요.
예.
그러다가 갑자기 이게 돌아서가지고 경선되고 막 되잖아요.
네네네.
저는 그 과정이 사람의 힘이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이 명태균 씨가 김건희 여사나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어쨌든 김진태를 살려준 상황이 됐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아주 깊숙이 관여되어 있는 아주 은혜를 입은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대표적인 인물들이 몇 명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 명단이 작성이 되게 됐던 게 미리 준비해왔던 명단이 아니라 법사위원장이 좀 이름을 적어서 제출해 달라고 하니까 즉석에서 작성된 명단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겁니까?
아, 네네. 그러니까 강혜경 씨가 만든 거는 생각나는 사람들 명단으로 다 적어준 건데 문제는 저희가 법사위 국감하다가 박은정 의원이 그 표를 들고 와서 이 사람 명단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설명한 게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근데 그 명단하고 거의 똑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즉석에서 생각했다고 해서 이게 잘못된 명단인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예, 예, 예.
다만 이제 그 중에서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여영국, 김두관, 이언주인데요.
아, 예, 예, 예.
여영국은 어차피 그 동네에서 선거를 치른 사람이 이것도 당선된 사람이니까 당연히 거기다가 한두 번은 여론조사 몇 개씩 가능성이 있어요.
예.
무슨 불리한 뭐 이렇게 이상한 조작을 했다기보다는.
예.
그리고 김두관 전 의원 같은 경우도 경남지사 이제 이런 거 하면서 결국은 이 사람의 한두 번 또 맡겼을 것 같고요.
예.
그러고 이제 그 두 분은 그러니까 지역에서 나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치고 그 누구냐 이언주 의원은 이제 국민의힘에 있었었잖아요.
예, 예. 이언주 의원은요?
근데 이언주 의원이 국민의힘에 있었을 때 잘 안 됐어요.
아, 예.
그 안에서 부산에 간다 그랬다 어디 간다 그랬다가 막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공천을 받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요.
뭐 예를 들어서 김두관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언론 보도에 한 번 만난 적은 있다.
내가 만났던, 예, 그런 얘기도 했었고, 본인이.
예, 명태균 씨 한 번 만난 적은 있었고 수첩을 뒤져보니까 뭐라고 적혀 있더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여론조사를 했을 개연성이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이거 확인을 해야 된다는 취지의 말씀이시고 그러니까 김진태 강원지사 같은 경우도 저희가 뉴스토마토 기자하고 인터뷰한 직후에 저희 제작진한테 이거 사실 무근이라고 주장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거 그러면 이제 교차 확인이 좀 필요하고 그 명단 중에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도 포함이 되는데 이건 좀 제가 따로 여쭤보고 싶은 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많아요. 네.
어제 그 공개된 녹취록 가운데 하나가 2022년 4월 2일 강혜경 씨와 명태균 씨 통화인데 여기 보면 명태균 씨가 이준석이가 공표조사나 비공표라도 김지수를 이기는 걸 가져와라고 말했다.
네. 네. 네.
그러면 전략공천을 줄게 이러네.
네.
이렇게 지금 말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준석 의원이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었잖아요.
네.
그러면 실제로 공천에 직접 개입을 한 정황이다.
그렇죠.
이렇게 지금 판단하시는 겁니까?
아, 그건 당연해요.
음.
이준석 씨가 처음에 당대표 되기 전에 이 명태균 씨하고 이제 접촉을 했다고 해야 되나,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분이 이준석을 당대표로 만드는 걸 했대요.
예. 네네네.
이준석 씨는 왜냐면은 젊은이들한테 이제 인기는 좋지만 10년 동안 특별하게 뭐 의원이 됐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계속 떨어지는 사람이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명태균이 자신 있게 말하는 두 명이 이준석하고 그 누구야 저기 오세훈 시장이었어요.
예.
오세훈 시장도 10년 동안 거의 그 무상급식 사건 때문에 무너진 이후에 10년 동안 아무것도 사실은 제대로 한 게 없었잖아요.
네네. 예, 예, 예.
그런데 그 사람을 자기가 이제 오세훈 시장을 만들어줬다. 이 얘기는 공공연하게 이 사람이 하고 다녔고, 그 당시에 당대표로 나왔던 이준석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음. 예.
이준석도 한 번도 의원도 되지도 않고 나이도 어렸는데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훅 올라갔을까.
음. 네.
그렇잖아요. 그걸 이제 나경원 의원이 그래서 이상하게 생각했고 계속 의문을 제기했는데, 바로 그때 이 명태균이가 작업을 해서 도와줘서 무엇을 가지고 여론조사를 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도와줬다는 거죠.
예. 음. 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려진 것보다 더 깊숙하게 이준석 명태균 관계가 성립되어 있었고, 예.
아, 네네. 그리고 제가 인터뷰를 듣다 보니까 이준석과 명태균의 관계는 엄청 끈끈하더라고요.
예.
거기에 이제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당시에 이제 그분들하고 같이 의기투합해서 한 부분이 있어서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끈끈하고 관련된 녹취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제 사실은 이제 국감법사위장에서 일부러 의원님들께서 이 이준석 얘기를 안 하신 것 같아요.
그, 음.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이준석 의원 얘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음.
<laughs> 근데 다들 조심스럽게 안 하시긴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하나 더 추가, 그럼 변호사님이 읽으시기에 그렇게 끈끈한 관계였으니까 칠불사 모임까지 갔다고까지는 추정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럼요. 예.
그런데 그러면 칠불사 모임에서 그냥 그 대화 하나 보여주고 그냥 속칭 파토가 난 거냐.
<laughs>
이거는 그러면 물음표가 찍혀야 되는 건데 이 대목에서 이건 어떻게 보세요?
아니, 거기 가서 파토가 왜 나겠어요. 거기서 그거 매화 심고, 그다음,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김영선에게 개혁신당이라도 오라 그런 의미로 이제 사실 거기서 만났다 이런 얘기가 하나가 있잖아요.
예.
그랬는데 결국 개혁신당에서 3번 비를 진다는 바람에 못했다는 거잖아요.
네네.
김영선은.
예.
그러니까 이제 명태균 씨는 김영선을 버릴 생각을 하고 있던 거예요. 그 상황에서. 그 대신에 명태균은 이준석하고 이제 천하람을 두 명을 어쨌든 간단하게라도 간신하게, 간당간당하게 되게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준석을 앞으로 이제 잘 <laughs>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알기로는.
알겠습니다.
네.
지금 워낙 제한된 시간에 <laughs> 다 여쭤볼 수 없는데 좀 약간 주제를 바꿔서 저는 솔직히 지금도 믿기가 너무 힘든 게 이른바 그 김건희 여사하고 명태균 씨가 이른바 영적 대화를 나눴다는 여러 사례들 있잖아요.
<laughs> 네, 제가 네네.
신빙성을 어떻게 보세요, 변호사님?
저는 그 신빙성이 아주 있다고 봐요. <laughs>
그래요?
이게 내가 진짜 이런 말 하는 게 너무 민망하긴 한데요.
예.
솔직히 말하면.
네.
실질적으로 그 여러 가지 사례를 제가 들었어요. 한 대여섯 개를 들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녹음으로 이제 녹취돼 있는 그 사람의 목소리로도 들었고.
네.
근데 이제 어제 법사위에서 이성윤 의원이 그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현실적으로 조금 설명이 조금 정확하게는 안 되더라고요.
예. 어떻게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좀 전달력이 제대로 조금 있지 않아가지고.
예. 예.
근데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소리를 들어보고 녹취를 들어보고 이러면 아, 이거는 진짜 빼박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왜냐면은 여사는 결국 무속이나 이제 이런 것들에 되게 심취해 있는 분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상하게 아다리가 다 맞아.
근데 아니, 그래서 해외 순방 일정을 조장하고 조문을 안 가고 그다음에 그 1호 대변인을 경질하고 이 모든 게 그 영적 대화의 결과라고 하는 걸 이걸 믿을 수가 있는 겁니까, 이 얘기를?
저는 믿는다니까요. <laughs> 아니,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권성동, 장제원, 윤한홍 이 사람들이 이제 대통령하고 친하니까 그 사람들이 공식 라인을 형성을 하면 김건희 여사는 비공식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한쪽이 바깥으로 나서서 자꾸 뭔가 힘을 발휘하면 이쪽 라인은 숨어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못마땅하겠죠. 이쪽에서는 자기네들이 다 잘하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와중에 불길한 꿈을 꿨다고 설명하는데 마침 딱 이 조사님이, 이 명태균 씨가 그거는 팔팔 끓는 솥에 니네 대통령을 한다.
네. 네.
그럼 그 얘기 하고 난 다음에 또 이틀 만에 딱 그걸 맞추잖아요. 물론 뭐 우연의 일치일 수 있겠지만.
그럼 그 관련 녹취록은 다 있는 거예요? 명태균 씨가 그 발언을 했던?
그렇죠. 그 녹조 있지 당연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제 그 변호사님 다른 인터뷰 때문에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짧게 요거 하나만.
네, 여기까지. 예. 예.
지금 운영위 국감에도 출석하십니까?
예.
강혜경 씨는?
네, 해요. 11월 1일 날.
그럼 거기서 또 추가 공개될 내용도 좀 있겠네요.
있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만 <laughs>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노영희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